운다.
떼쓰는 것 같아.
이거를
어, 운다.
언니 언니 이거 봉지 만지니까 있잖아. 더 난리다
아, 뭐 줘봐봐
그러네.
얘네들.
이거 좀 열어 열어봐.
하면 그거 줘봐 하나. 포도 하나 줘봐. 어머, 어머 진짜 달라 그러는 거다.
그래, 배고픈가 봐 쟤네들.
어, 웬일이니? 얘네들 먹을 거 없나 보다.
이거 그거 저기 뭐야.
이것 봐, 달라고 지금 그러는 건데?
조금 눌러갖고 줘야 될 것 같아.
아니, <laughs> 사람들이 여기 오면은 뭐 주니까 그런가 보다.
응, 빨리 줘, 빨리 줘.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빨리 줘봐.
아이고,
안 돼?
빨리 줘 그런다.
너무 꽉 묶어놔서 그래.
어머, 얘 좀 봐, 안 간다. 얘 우리, 우리가 가니까
그러니까 이거
아니,
쫓아온다.
봉지 봉지 이거
비닐봉지 소리를
아, 어머,
봤어.
냈잖아.
웬일이니? 어머, 빨리 달린다.
아,
근데 그거 먹, 먹을 수 있겠어?
미안해.
<laughs> 언니, 빨리 좀 해줘. 쟤 좀 봐. 어머, 어머, 먹을 준비한다. 저 몸까지 털고 그런다.
환장을 하네.
뭐, 쟤 봐.
<laughs>
어머, 얘네들 진짜 먹을 거 달라고 왔나 보다.
그러니까 얘네 세상에 때를 너무 묻은 거
안 가잖아, 우리.
이거 껍질
아니야?
아니, 우리가.
까서 줘야 될 것 같아.
언니, 그냥 줘.
아니 그냥 한번 반, 반절 쪼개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온다, 온다, 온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어머, 먹었어.
꿀꺽 먹어.
어머머, 어머머.
먹었어.
먹어?
어떡하냐.
아니 여기
어, 먹어.
어머, 어머, 세상에.
가라앉아서 나오잖아.
저 껍데기만 먹었어.
웬일. 어머머. 줘봐봐, 하나 또 줘봐봐. 먹어, 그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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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둘, 저, 쟤, 쟤, 어머, 야.
야야야.
얘가, 얘가 먹었어, 얘가.
야야.
아니, 여러 개 줘, 언니. 그, 저기 뭐 하나 주니까 서로 싸우잖아.
아니, 이게 눌러야 돼서 그래.
응, 그래?
그냥 통째로 주면
통으로 주면은
아.
버릴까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껍데기만 먹잖아, 언니.
어머, 수, 수중 발레 생겼다.
자, 많이 줄게. 두 개 줄게.
<laughs>
<laughs> 어머, 어머, 어떻게 하냐.
두 개, 아유.
야야야야.
여기다 줘.
아,
가까운, 아니, 너무 깊게 주지 마. 여기다 줘, 언니.
빠지니까 못, 못 먹는구나.
그러니까 여기, 여기 앞에다 줘. 응, 거기.
응, 응.
그래.
기어 올라서 먹겠다.
그래, 응.
안
이거, 아,
이거 안
오는데?
이거, 이거 싫은가 보다, 이거는.
오다.
이거 맛이 없어.
붙잡힐까봐 안 올라오네.
탄수화물이 좋은가 보다. 아니야, 이제, 이제,
원래 오리들이
안 돼.
아, 이거 이제 맛이 없어. 안 먹어.
아, 이제 이봐, 먹어보니까 별, 뭐, 별 볼일 없어
먹어보니까 별 맛이야.
별 맛이 없어.
간다. <laughs> 어머, 간다.
자,
먹을 거 없으니까.
맛이 없어.
자, 꺼낸 김에 하나씩 먹어봐.
딴 거 줘, 딴 거 줘 그런다 얘네들이. 딴 거 줘.
딴 거 없어. <laughs> 아니, 근데 안 간다.
우리도 먹자.
어떻게 하냐. 불쌍해서, 야.
응. 나.
어머, 세상에. 안 가네. 죽, 딴 거 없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고구마 있다.
고구마.
고구마 좀 줘봐, 언니. 음. <laughs> 안 간다. 포기, 포기 안 하네.
응.
응? 계속 뭐 나올 때까지 이러고 있는데 기다린다. 고구마 줘봐, 언니.
또?
<laughs>
응.
사람들이 새우깡 같은 거 그런 거, 응, 그런 거, 그런 거 주니까 거기에 입맛 들려고 안 가잖아.
그러니까 과자 같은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우리한테 달라고 온 거야. <laughs> 따라온 거야.
그래.
우리 순이가 그냥. <laughs>
아이고, 얘가 안 나와.
너무 깊게 주지 말고.
저, 저것들은 뭐야? 왜 안 주는 거야?
응.
우리 이렇게 따라다니면은 주던데 그러면서.
아니, 세상에 웬일이냐. 안 간다, 야. 먹고 달라고. 기다리고 있다. <laughs> 빨리, 빨리.
야, 가지 마.
아니야, 지금 기다, 어,
가는 게 아니라 언니 그쪽에서 나올 것 같으니까 그리로 옮긴 것 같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착한 애 껍데기까지 다 가지고 그래, 언니.
<laughs> 너무 깊게 좀 가라앉아. 먹는다.
어, 어.
아니야, 다
먹는.
어머.
먹고 줘야 돼. 가라앉으면 얘네들이 안 먹어.
어머,
맛있는가 보다, 이거는.
이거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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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응.
맛있나.
응.
잘 먹는다, 이거는.
그러니까.
<laughs> 어머 세상에. 쟤가 쟤가 다 먹는데 얘는 못 먹어
어머.
아니, 껍데기도 그냥 줘.
바보처럼.
아유, 또 뺏겼어, 언니야.
아 얘 얘 얘는 못 먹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줘.
응.
그래.
응.
거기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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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응, 그래, 그래.
어머 야 얘 고구마 잘 먹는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는 이 포도보다 훨 맛있는 거네.
야, 너무 많이 먹으면 물똥 싼.
어머 세상에 이거 먹는 것
어머,
어머.
봐.
너무 잘 먹어.
그러니까.
어머머 세상에 웬일이니.
취향 저격인가 봐, 고구마가. 야, 군고구마다.
야 얘 얘네들 배고팠나 봐.
응.
그지? 먹을 게 없나 본데 여기에?
다, 다 먹어라. 한 개 다 먹어라.
쟤도 줘, 쟤도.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얘 좀 줘. 얘 쟤만 많이 줬어 지금.
응.
어머 야 이거 잘 먹네.
자, 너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너 하나.
세상에 그거 어머 고구 <laughs> 고구마 안 갖고 왔으면 어떡할 뻔했냐.
<laughs>
어머 얘 얘
이제
그러니까, 어머,
너무
없어. 그만 먹어.
쟤, 쟤 더 달라고 그냥, 그냥 쳐다보는 거 봐.
야 얘 얘 얘 좀 봐봐. 얘 좀 봐봐. 얘 좀 봐봐.
없어, 없어, 없어.
응.
어머.
응.
야 없대 인제.
어, 언니, 나 먹을 거 줘.
미안해 인제.
<laughs>
아니, 너무 많이 먹으면 탈날까봐 또
아니야.
그래.
탈 안 나.
한꺼번에.
어머, 껍데기 봐, 껍데기, 껍데기.
어머, 어머 저거 뭐야 언니 껍데기야? 껍데기 주면 안 돼.
아유, 잘 먹잖아.
아이 근데 체해.
괜찮아.
<laughs>
그냥 다 줘?
원래 우리 잡식성이야.
그래?
응.
아 오리 잡식성이구나.
옛날에 우리 마당 있는 집에 살았을
응.
아이, 풀 뜯어먹고 다 그래.
때 오리 한 마리 키웠거든. 새끼, 새끼가
음.
근데 왜 포도는 안 먹어?
커가지고선
포도는 맛이 없어.
<laughs>
<laughs> 포도, 맛있는 포도를 왜 안 먹어?
됐어? 인제 끝났어?
맛있는가 봐.
응?
여기까지 막 올라온 거 보니까.
인제 없어.
그만 먹어, 이제.
그만 먹어. 인제 없어.
응, 포도는 여기 있어.
두 개 남았긴
여기, 여기.
응.
했는데.
먹지도 않고.
내 거 줘.
응?
하나 줘. 그거 내 거 나 안 먹어도 돼. 그래. <laughs>
그래, 그래.
야, 오늘 니네 수지 맞았다, 야.
어 얘네들 진짜 배고팠나 보다 야.
응?
어머 진짜 잘 먹는다.
수지 맞았어.
이러니까 사람들 쫓아다니는구나.
아유, 그 니들이 쫓아온 보람이 있다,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는 법을 아는 거야, 쟤네들이.
뭐 이게 <laughs> 너무 웃겨.
응?
처음에는 왜 쫓아오나 했어.
쫓아온 보람이 있어. 아유, 나는
어머.
그래, 쫓아오면은 뭔가 나올 줄
이제 손 안 댈래.
그 얘네들한테 얘네들한테 인생을 배우는 거야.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얘네들이. 응.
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면 뭐라도 된다는 거야.
그래.
자,
그래. 니네가 그냥
자,
아유 그래 착하다.
다 보시해, 이거 맞아?
응 다 줘. 다 줘. 어차피 준 거. 쟤 좀 봐. 달래잖아 막 빨리.
아, 빨랑 줘!
꼬리 흔들고 난리 났다 야.
꼬리 흔든다.
저것 봐. 쟤 좀 봐. 쟤, 쟤 꼬리 흔드는 거 봐.
귀여워, 귀여워.
어머머머머. 어머 세상에. 빨리 달랜다 야.
어머, 천천히 줘, 언니.
어머 야 세상에.
울치겠다.
쟤 체하겠다.
<laughs>
쟤, 쟤 안 먹어지나 보다.
껍데기라서 그래 언니. 저 아우 저 주지 마. 이제 그만 줘 이제요.
쟤 너무 크게 줬다.
그래 <laughs> 주지 마.
어머, 어떡하냐.
언 안 돼. 못 먹어 안 돼.
도로 다 지어내는.
저 너무 질겨서 그래. 그거
그 꼭,
그 구워서
군고구마잖아.
꼭대기라 그런다.
응, 그 꼭대기라서 그런다.
응, 안 돼. 주지 마. 이제 괜히 체한다.
그 꼭대기는 안 되겠다.
응.
어머.
얘 좀 <laughs>
어, 얘 그, 그래도 그, 쟤 좀 봐.
그런 거 물,
고개,
저기
물 하나 줘.
쟤, 쟤,
올라가지고 목을 빼고
좋은 거
얘 좀 봐.
있어.
하나 줘. 옆에 구석에
목, 목 빼는 거 봐.
얘 좀 봐. 쟤 좀 봐. 쟤 쳐다보는 것 봐봐. 왜 나는 안 줘? 쟤 우리 쳐다. 어, 너, 얘, 얘
어?
어머, 어머.
표정.
등허리에 얹혔는데 먹었어.
주머니 얹혔는데 먹었어.
<laughs> 아니, 얘 좀 봐봐. 얘, 얘만 주니까 있지. 얘가 있지. 고개 빼고 쳐다보는. 어머, 세상에. 얘네도 참 귀엽다. 어머, 쟤 좀 봐. 고개, 고개 빼고 먹는. 그러니까. 야, 세상에.
야, 니네도 오늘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겠다.
아니, 근데 얘네 부인들은 어디 갔냐? 왜 남자들만 있냐? 이제 그만 먹어라. 계속 달라. 다 줘. 그냥 그거 있는, 손에 있는 거. 그리고 우리 가자.
아이고.
아유, 어떻게 하냐. 다음에 올 때는 아줌마가 맛있는 거 갖고 와야 되겠다.
뭘 준비해가지고 와야 되겠다.
그치, 뭐 좀 준비해 가지고 와야 되겠다.
응.
근데 새우깡 같은 건 안 돼.
그 생각을 못 하고서.
왜냐면 간이 돼 있어 갖고.
그, 그러니까 기름기도 있고.
응, 응, 그건 안 돼. 고구마는 좋은 거지. 섬유질도 있고. 아줌마가 다음에 고구마 쪄서 갖고 올게, 이제. 알았지? <laughs> 저거 봐라.
꼭대기는 주지 말아야지. 걸린다.
그래, 꼭다리 좀
응, 그러니까 껍데기 주지 마.
야, 이제 마지막이다.
됐어.
없다.
없어. 이제 끝. 됐다. 안녕.
아줌마들 복 받을겨.
안녕.
그래.
그래, 안녕. 잘 있어. 다음에 또 올게. 다음에 만나자.
빠이빠이.
빠이빠이. 끝. 너무, 너무 웃긴다. 저 표정 봐. 또 안 나오나 해갖고.
그만 먹어.
됐어. 이제 끝.
야, 너 살쪘잖아.
안녕. 고맙다고 꼬리친다.
이제 그만해, 그만. 없어.
없어, 이제.
고맙다고 꼬리친다. 가자.
니네가 다.